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네, 죠니워커 하면 블랙이죠. 네. 뭐 사실 블루가 제일 뭐 하지만 일단 저는 처음 드시면 뭐 레드는 뭐 안 먹어봐서 모르겠지만 그래도 블랙 정도를 처음 시작하는 게 좋지 않을까. 하지만 영상은 골드보 찍었다는 거 일단 개봉해 보겠습니다. 저는 죠니워커 블랙을 아, 몇 달 전에 한번 먹어봤어요. 이천이십일 년에. 근데 어, 저는 솔직히 저는 blended 위스키는 뭐 맨 처음에 제가 위스키 먹은 기억으로는 발렌타인 십칠 년 선물 받은 적이 있어가지고 먹어보긴 했었는데 뭐 맛있다는 느낌을 몰랐습니다. 그때 관심 없었어요. 그냥 양주. 그랬는데 이제 아 제가 처음 구매했던 건 조니워커였구나. 죠니워커 세트를 샀었으니까. 하지만 음, 동생이 먹어버려서 먹어볼 기회는 없었습니다. 하지만 그리고 음, 제가 뭐 싱글 몰트만 좀 고집하다가 어, blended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. 네. 그리고 조니워커는 네, 솔직히 blended에서는 그래도 인지도 있는 거 아닌가. 네. 죠니워커, 발렌타인, 로얄 샬루트, 좀 더 가면 시바스 리갈 정도? 네, 있지 않을까. 블랙은 제가 기억하기에는 스모키함이 좀 확실히 기억 남던 술인데 과연 오늘은 어떨지 한번. 음, 생각보다 또 화사한 향이 나네요. 저의 말버릇 생각보다 언제 고쳐질지는 알 수 없습니다. 네, 물 한번 마실게요. 아, 죠니워커 블랙. 과연. 어? 뭐지? 스모키가 생각보다 향에서는 안 느껴지네요, 아직은. 음, 조금 어렵다. 뭐지? 약간 와인? 와인 느낌이 약간 있는데? 네, 일단 과일 향이 좀 나는 것 같아요. 근데 정확하게 이게 어, 스모키가 왜 이렇게 약하지?
어, 아니 원래 향에서 별로 안 났나? 일단 한 모금 마시고 물을 좀 더 부어볼게요. 무슨 일이지? 블랙 맞는데? 어, 오늘 뭔가 이상한가? 어, 스모키가 왜 안 느껴지지? 스파이시가 더 느껴지지? 어, 근데 입에서 우물우물 할 때는 하나도 괜찮더니 목 넘어갈 때 갑자기 훅 맞아가지고 아우 뭐지? 아우 아파. 푹 한 건 또 오랜만이네요. 아무튼 어, 희한하네요. 어, 스모키가 약간 꿀, 어, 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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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일. 어, 스모키가 왜 안 느껴지지? 어, 뭔 일이지 이게? 이게 뭔 일이래? 내 기억에 블랙은 스모키였는데? 어허, 이게 뭔 일이래? 어, 기억이 잘못된 건가? 다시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 블랙부터 마셔야 됐나? 스파이시는 좀 강한데요. 스모키는 생각보다 안 느껴지네요. 제가 예전에 마셨을 때는 스모키를 좀 많이 느꼈는데 지금 마실 때는 제가 마-, 이거 전에 먹은 게 이제 십팔 년인데 십팔 년에서도 스모키가 느껴졌는데 얘는 생각보다 스모키가 왜 이렇게 안 느껴지지? 원래 스모키가 생각보다 있었던 것 같은데 약간 맡았을 때 먹었을 때 피트 같은 느낌이 뭐 지금은 뭐 그냥 스모키라고 하지만 그때는 그냥 약간 피트 같은 느낌? 뭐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오, 블랙 뭐지? 어, 스모키가 아, 맛은 있다. 아! 아니야, 그래도 너무 약해. 이런 스모키가 아니었어. 아, 근데 좀 이해가 안 가네. 블루를 조금 먹어볼게요. 이상한데? 블루도 스파이시하지? 어, 블루는 그래도 아, 느껴졌는데? 골드가 가장 많이 느껴졌나? 아, 골드도, 골드도 좋구나.
아씨, 제가 오늘 고장이 난 것 같아요. 스모키가 안 느껴지네요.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블랙에서는, 블랙 라벨에서는 향이 바닐라도 느끼고 꿀도 약간 느꼈고, 네. 스모키? 스모키도 아, 느끼긴 느꼈죠. 네, 그리고 맛에서는 이제 약간 스파이시하고 연한 단맛이 있고, 네, 꿀을 연상시킬 수 있는 연한 단맛이에요. 그리고 이제 스모키가 남아있긴 하다. 하지만 제가 컨디션에 좀 이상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예전에 느꼈던 것보다 스모키가 약했다. 그리고 피니쉬는 목 넘김 자체는 부드럽고 스파이시가 도는데 그 뒤에 좀 연한 단맛이 올라와서 뭐 피니쉬도 뭐 나쁘지 않네요. 네. 상당히 이번에 너무 예상치 못하게 스모키를 못 느껴가지고 조금 당황했네요. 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